조금 전에 성경 잠언을 했는데 부처님이 섭섭해 하시겠죠. 그래서 아함경을 합니다. <laughs> 근데 교리나 행태를 보면은 하나님은 섭섭해해도 부처님은 <laughs> 이런 것 갖고 섭섭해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신도 아니라 그랬고 자기 말도 무조건 믿지 말라고 한 분이죠. 인류가 생긴 이래 이렇게 훌륭한 사람은 없었다. 이번 시간 제목은 뭐냐면은 어, 남의 잘못을 말하기 위한 전제 조건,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어떻습니까? 똥 묻은 개가 개 묻은 개 나무래죠. 또 내로남불이죠. 남 험담 많이 하고 남 해코지 많이 하는 놈이 자기가 그와 비슷한 일을 당하면은 더더욱 못 참습니다. 씨앗이 씨앗꼴 못 보죠. 첩이 첩꼴 못 보더라. 그 문제 많고 흠 많은 것들이 남한테 뒷담화하고 해코지하고 이렇게 합니다. 자, 부처님이 기원정사에 계실 때 일이다. 어느 날 장로 사리붓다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 만약 비구로서 남의 잘못을 말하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부처님께서 우선 다섯 가지 조건을 갖춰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반드시 사실이어야 한다. 둘째는 말할 때를 알아야 된다. 때 중요하죠. 잘못을 지적하더라도 자기 집에 가서 이야기하면 안 되겠죠. 셋째는 이치에 합당해야 된다. 같은 이야기라도 논리가 있어야 되겠죠. 상식과 경우에 맞게 이야기를 해야 한다. 넷째는 부드럽게 해야 한다. 작용 반작용이죠. 내가 세게 거칠게 나가면 상대방도 그렇게 나오게 되더라. 부드럽게 해야 된다. 다섯째는 자비심으로 해야 된다. 이게 뭡니까? 그 사람을 진정으로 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죄는 밉지만은 사람은 안타깝다. 너를 엿먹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너와 다른 사람, 자타 모두를 위해서 너의 단점은 고쳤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한테 해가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야 되죠.
그러나 진시, 이렇게 이야기했는데도 성을 내면 어떻게 합니까? 이러니까 부처님께서 그것이 사실이며 자비로운 마음에서 말한 것임을 깨닫도록 해야 된다. 자, 사리붓다가 부처님한테 또 묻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양 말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정치인들이, 야당 정치인들이 선전선동, 거짓, 왜곡, 부풀리기, 축소 마음대로 하자. 자, 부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원망하기보다는 불쌍한 마음을 일으키라. 그러니까 사리붓다가 또 묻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말을 해도 화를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그와 함께 하지 않는 것이 좋으리라. 인간 취급하지 마라 말이죠. 저번에 말 다루는 요령, 사람 다루는 요령에 대해서 얘기했죠. 처음에는 부드럽게, 두 번째는 엄하게, 세 번째는 부드럽고 엄하게, 엄하게 부드럽게 섞어서 하고, 그래도 안 되면은 죽여버려야 된다고 그랬죠. 상대를 하지 말라 그랬죠.